법인세 교재 이십사 페이지 보시면 예, 결산조정과 예, 신고조정이 나와요. 결산조정이 뭐냐면 우리 그 기업회계상 기업회계상 예, 수익에서 비용을 빼서 당기순이익을 구하잖아요. 그지? 아, 여기다 이렇게 쓰면 안 되겠다. 잠깐만. 수정할 수도 있으니까 다시 쓸게요. 결산조정과 예, 신고조정. 기업회계는 수익에서 비용을 빼서 당기순이익을 구하고, 이 기업회계상 당기순이익과 수익에서 비용을 빼서 당기순이익을 구하고, 당기순이익과 법인세법의 차이가 발생하면 당기순이익에서 출발해서 입금산입 및 손금불산입, 가산 조정은 더하고 손금산입 및 입금불산입, 차감 조정을 빼서 법인세법상, 법인세법상 각 사업연도 소득금액이라는 게 나와요. 근데 그 기업회계상 예, 여기 기업회계상 비용에 장부상 비용에 계상해야지만 손금으로 예, 인정하는 것을 우리가 결산 조정이라고 얘기합니다. 결산 조정. 그러니까 어, 비용으로 세법상 비용으로 인정받으려면 장부의 비용 계상해야지만 비용으로 인정하겠어. 그래서 장부의 비용으로 반영해야지만 손금이 인정되는 걸 우리가 무슨 조정? 결산 조정이라고 얘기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결산 조정을 음, 결산 조정까지 포함한 것을 강의의 예, 세무조정 넓게 봐서 예, 여기까지 세무조정 이렇게 표현하고, 실무적으로는 요 부분을 입금산입 및 손금불산입, 손금산입 및 예, 입금불산입 요 부분을 협의의 예, 세무조정이라는 표현 씁니다. 좁게 봐서. 그래서 이게 이제 실제 세무조정이죠. 따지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세무조정은 무슨 조정이다? 신고조정이다. 그치? 신고조정. 신고조정을 예, 좁게 봐서 예, 세무조정이라 얘기하고, 일반적으로 세무조정은 신고조정 얘기하는 거예요. 넓게 보면 무슨 조정까지 신, 무슨 조정까지 세무조정? 결산조정까지 세무조정이고, 넓, 넓게 보면. 좁게 보면 어디까지만? 그냥 신고조정만 세무조정이라는 얘기입니다. 신고조정만. 이렇게 하나 적어두세요. 그래서 여기까지 됐을까요? 음. 음, 신고조정은 입금 산입, 예, 입금 불산입, 손금 불산입은 다 신고조정이에요. 입금 산입, 입금 불산입, 손금 불산입은 예, 신고조정입니다. 예, 신고조정의 특징은 확정 비용이고 외부 거래예요. 이건 여기다 쓰는 건 안 되는구나. 일단 예, 신고조정은 입금산입, 입금불산입, 손금불산입이고, 결산조정은 미안합니다. 잘못 써놨구나. 입금산입, 예, 입금불산입, 예, 손금불산입은 신고조정밖에 없고, 손금산입만 예, 신고조정과 결산조정으로 나눠져요. 손금산입만 이제 신고조정과 결산조정으로 나눠지는데, 손금산입의 신고조정과 결산조정에서 신고조정의 특징은 합정 비용이고 예, 외부 거래예요.
예를 들어서 어, 수선비, 기계장치 예, 수선비 백만 원을 현금으로 지급하였으나 회계 처리를 누락했다. 원래는 회사가 회사가 차변에 무슨 비? 수선비라는 비용 처리해줘야 되죠. 그지? 비용 처리하고 현금 나갔으니까 현금 백만 원 처리하면 세법도 얘를 비용으로 보기 때문에 정상적으로 회계 처리하면 아무런 조정은 안 나와요. 여기까지 이해갈까요? 여기까지는? 근데 회사가 누락했다는 얘기는 뭐 이거 회계 처리했다 안 했다? 안 했다는 거지, 그지? 응? 세법, 세법이 볼 때는 수선비라는 비용을 잡아서 소득을 낮춰줬어야 되는데 회사는 비용 잡지 않았으니까 소득이 낮춰지지 않았다는 얘기야. 그럼 소득을 낮춰줘야 되니까 이제 무슨 산입이라는? 손금 산입이라는 세무조정이 나온다는 거지. 여기도 보면 회사와 세법 간에 자산 차이가 있어요. 자산 차이가. 요 뒤에 붙는 거 우리가 소득 처분이라고 얘기하는데 회사와 세법 간의 자산, 일시적 자산부채 차이가 있는 것을 우리가 유보 또는 마이너스 유보라고 얘기하고 실무시험에서는 유보 발생, 예, 이론시험에서는 예, 손금 산입은 예, 차감 조정이기 때문에 예, 마이너스 유보라고 얘기합니다. 마이너스 유보. 두 번째는 즉 여기 요 내용을 갖고 우리 보시면 예, 장부상 비용 계상하지 않은 경우는 신고 조정으로 예, 세무 조정 해야 되고 법인세 신고 시 신고 조정하지 않은 경우는 이걸 비용 잡아야 되는데 비용 잡지 않았다고 나중에 나중에 경정 청구가 가능합니다. 이런 거 우리가 예, 신고 조정이라고 얘기해요. 여기까지만 정리 한번 해봐요.
네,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이런 경정청구라는 거는 이천이십일 년도에 비용을 누락한 것을 이천이십이 년도에 발견했다면 이천이십이 년도에 이천이십일 년도 비용으로 예, 누락된 게 있다고 그걸 이천이십일 년도 비용에 빼달라고 하는 거예요. 빼달라고. 이천이십이 년도에 발견했다고 해서 이천이십이 년도에 비용이 되는 게 아닙니다. 제가 예전에 그 다른 학원에 있을 때 그 뭐지? 컴퓨터 쪽 선생님들, 컴퓨터 쪽 선생님들이 연말정산을 안 하더라고요. 연말정산을. 연말정산이라기보다 종합소득세 합동신고구나 거의 근로자가 아니라서 종합소득세 합동신고를 안 하더라고. 왜 안 하냐고 했더니 신고했을 때 자기가 세금을 더 내야, 내야 되면 어떻게 하느냐. 아, 차라리 그냥 안 하겠다. 세금이 더 나갈까봐. 걱정돼서. 그래서 선생님들 내부, 내분 거를 신고를 했더니 제일 많이 돌려받은 사람이 팔십만 원. 네 명 다 돌려받았어, 돈을. 제일 많이 돌려받은 사람이 팔십만 원. 뭐 이십만 원, 뭐 하여튼 오십만 원, 팔십만 원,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돌려받았던 것 같아요. 그러면 과거에도, 과거에도 신고했으면 돌려받을 수 있었을 거라는 얘기잖아. 그지? 그러면 나중에라도, 나중에도 내가 과거에 얘네들 비용으로 인정받아서 세금을 돌려받았어야 되는데 못했어요 하고 그걸 그냥 그때 청구하는 거야. 청구한다고 해서 그, 그 해에 비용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지? 이게 이천이십일 년도 거 누락한 건 이천이십일 년도에 비용이 되는 거고 이천이십 년도 거 누락한 거는 이천이십 년도에 비용이 되는 거야. 이해 가나요? 무슨 얘기인지? 음. 경정 청구 기간이 있어요. 기간이. 결산 조정은, 결산 조정은 크게 보면 충당, 준비, 상각, 평가, 대손 이런 것들이 결산 조정이에요. 결산 조정은 미확정 비용이야. 아직 확정되지 않은 비용. 그리고 내부 거래야, 내부 거래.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음, 세법상 여기 그냥 회계 처리로 표현해 볼게. 회계 처리로 회사가 감가상각비를 잡았어. 백만 원. 감가상각 누계 백만 원. 그 감가상각비는 외부하고 거래한 게 아니죠. 우리 회사가 수익 창출에 기여했다고 수익 창출에 기여한 만큼 취득원가를 내용연수 기간 동안 배분하는 게 감가상각비잖아. 그지? 그러니까 지금 그 외부 거래가 아니라는 게 뭔지 이해 갔을까요? 응. 근데 세법상, 세법상 감가상각비 한도가 백오십만 원이래. 얼마? 백오십만 원. 세법상.
그 회사는 백만 원, 회사는 백만 원 잡았는데 세법은 백오십만 원이잖아, 그지? 어. 그럼 한도 미달에 오십만 원은 세무조정이 안 나와요. 결산조정은. 왜 안 나오냐면 결산조정은 저, 그, 저, 저 금액을 비용으로 인정받고 싶으면 장부에 비용 계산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백오십만 원 세법상 감가상각 한도가 백오십만 원이라면 백오십만 원 비용 잡으면 된다는 거야. 근데 네가 안 잡았자, 네가 안 잡았지 않냐 이거지. 네가 안 잡았지 않냐. 그래서 그런 거 비용으로 인정받지 못하는 게 결산조정입니다. 그래서 결산조정은 결산조정은 예, 장부상 예, 비용 계상하지 않은 경우 경우 예, 신고조정으로 세무조정할 수 없고 차후에 경정 청구도 안 되는 겁니다. 조금 더 여기 앞에다 내용을 쓰면 예, 법인세법상 손금으로 예, 인정받으려면 장부상 비용 계상한 경우만 손금으로 예, 인정되고 장부상 비용 계상하지 않은 경우는 그지? 신고조정으로 세무조정할 수 없어요. 장부상 비용으로 해, 잡아야지만 손금 인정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예, 그 누락한 거에 대해서 나중에 경정청구 비용으로 인정해달라고 청구할 수 있다 없다? 청구할 수 없다. 없다. 단 한도 초과한 경우는 세법상 한도액을 초과한 경우는 손금 불산입으로 세무조정을 신고조정을 해야 돼요. 예를 들어서 세법상 한도가 백오십만 원인데 회사가 여기 이백만 원 잡았어. 이백만 원 잡았어. 그러면 한도 초과액은 오십만 원은 손금 불산입이 나온다는 거예요. 근데 한도 미달, 미달액은 한도 미달액은 세무조정이 나온다 안 나온다? 안 나온다. 여기 백오십만 원, 백오십만 원 잡았어도 세무조정은 안 나오고 여기 영 아무런 금액을 회계 처리 안 했다고 하더라도 한도 미달액에 대해서는 조정이 나오지 않는다. 그치? 세법상 한도 내에서 비용 잡고 싶으면 장부상 비용 계상해야지만 손금으로 인정되는 것을 우리가 무슨 조정? 결산 조정이라고 표현합니다.
여기까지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 한번 해보면, 예. 지금 입금산입, 입금불산입, 손금불산입은 신고조정이고 무조건 손금산입만 신고조정과 결산조정은 나눠집니다. 음. 신고조정은 예, 결산조정에 해당하지 않는 게 신고조정이고 얘는 확정비용이고 외부거래예요. 실질적으로 외부에 예, 수선비가 지출되는데 회사가 비용 잡지 않았다면 세법상 수선비라는 비용으로 인정해야 되니까 손금 산입으로 소득을 낮춰줘야 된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면 장부상, 장부상 비용 계산하면 조정은 안 나와, 그지? 장부상 비용 계산하면 조정은 안 나오는데 장부상 비용 계산하지 않았다면 예, 신고 조정으로 세무 조정해야 되고, 예, 법인세 신고할 때 신고 조정조차 하지 않았다면 나중에 무슨 청구가 가능하다? 경정 청구가 가능하다. 신고 조정은. 결산 조정은 충당준비, 상가평가, 대손. 얘네들은 미확정 비용이다. 내부 거래고. 세법상 한도가 감가상각비가 백오십만 원인데 백오십만 원 내에서 회사가 감가상각비 잡은 것만 손금으로 인정한다는 거지. 회사가 백오십만 원을 잡았으면 백오십만 원 손금 인정이 되고, 백만 원만 잡았으면 백만 원 손금 인정이 다 되고, 아무것도 안 잡았으면 아무것도 안 잡은 것만큼만, 그지? 예, 비용 인정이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예, 결산조정은 한도 미달액에 대해서는 세무조정이 발생하지 않아요. 그래서 법인세법상 손금으로 인정받으려면 장부상 비용 계상한 경우만 손금으로 인정이 되고, 장부상 비용 계상하지 않은 경우는 신고조정으로 세무조정이 안 돼요. 그 다음 나중에 비용 처리해달라고 경정 청구도 안 되고, 단 세법상 한도액을 초과했다면 감가상각비를 만약에 뭐 이백만 원 잡았다면 한도 초과한 금액은 무슨 불산입? 손금 불산입이 나오는 겁니다. 예, 그런 부분이 우리 나온 거고요. 요 내용을 예, 설명드린 거고, 그렇죠? 여기 뭐 여기 보시면 예, 음, 요 표를 표를 보시면 음, 결산 조정은 예, 손금 항목 중 일부, 음, 해당 사업연도에 예, 세무상 처리는 해당 사업연도 손금 불인정.
비용 계상하지 않았을 때 얘기하는 건가? 이거 너무 그냥 이렇게만 써놨네. 경정청구 불가. 이후 사업연도에 이후 사업연도에 비용 계상하는 건 인정한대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감가상각비 적게 잡았잖아. 요거를 만약에 다음 연도에 감가상각비 잡으면 다음 연도의 비용으로 본다는 거야. 다음 연도에. 전년도로 돌아가서 비용 처리 안 된다는 거야. 다음 연도에 비용으로 본다 하더라도 다음 연도에도 또 만약에 한도 초과 있으면 또 손금배상 또 나와. 단지 비용 계상한 연도에 손금으로 보겠다는 거야. 비용 계상한 연도에. 신고 조정은 예, 모든 입금 항목하고 예, 손금 항목 중 일부. 예, 모든 입금 항목은 예, 해당 사업연도에 반드시 세무 조정해야 되고 누락한 경우 예, 수정 신고를 해야 되고 입금 항목은 예, 입금은 우리가 돈을 더 내는 거라서 돈을 더 내는 건 우리가 수정신고라는 표현 써요. 수정신고. 예, 손금은 예, 손금은 누락한 경우 경정 청구가 가능합니다. 신고 조정은 해당 사업연도에 반드시 세무 조정해야 되고 세무 조정 안 했을 때 나중에 경정 청구가 가능하다 그런 얘기고요. 이십오 페이지 결산조정사항과 신고조정사항. 결산조정사항은 객관적인 외부 거래 없이 그 손금산입 여부가 법인 자신의 의사에 맡겨져 있는 사항들, 회계상 내부 거래에 해당이 되고 손금산입이 강제되지 않는 사항들입니다. 신고조정사항은 객관적인 외부 거래로 인해서 반드시 입금 또는 손금에 산입해야 될 사항들이고 입금, 손금 산입이 강제되는 사항들입니다. 모든 입금 항목, 입금 항목, 그러니까 입금, 입금 불산입. 그래서 대부분의 손금 항목은 예, 신고조정 사항이고 예외적으로 몇 가지만 예, 손금 사항 중, 손금 중에서 무슨 조정이 있다는 거야? 결산 조정이 있다는 거예요. 손금 사항 중에서 결산 조정이 있다는 얘기는 비용 얘기하는 거야. 비용 중. 비용 중에서만 결산 조정이 있다. 그리고 거기에 들어가는 게 예, 충당, 충당, 준비, 그 다음에 예, 상각, 여기 이제 상각, 평가, 대손. 그렇게 나오면 좋은데 이상하게 써놔갖고 여기 예, 상각, 평가, 대손. 이런 것들은 예, 결산조정입니다.
여기 있는 내용은 뒤에서 파트 한 파트씩 따로 또 따로 나와요. 한 파트씩. 그래서 여기는 이제 그냥 그 이런 것도 있다 정도까지만 보는 거예요. 충당금과 준비금 보시면 예, 결산 조정사항에 개선 충당금, 구상채권 상각충당금. 구상채권 상각충당금은 우리는 안 나오죠. 이건 보증 쓴 경우 얘기하는 거, 보증. A라는 사, A라는 회사를 보증을 섰어. 근데 A가 잘못해서 돈을 물어줬어. 돈을 대신 물어줬어. 돈을 대신 물어주고 그 물어준 돈에 대해서 청구하는 걸 우리가 구상채권이라고 얘기해요. 구상채권. 예. 비교해보면 예, 퇴직부담금, 퇴직부담금, 퇴직연금, 충당금은 신고조정이래요. 신고조정. 여러분 전사세무 이 급 때까지 우리 그 퇴직연금 충당금이라 배운 적 있어요? 없어요? 전사세무 이 급 때까지 퇴직연금 충당금, 퇴직급여 충당금처럼 배웠죠. 그지? 퇴직연금 충당금 배운 적이. 음, 기업회계 기준이 인정 안 해서 그래요. 기업회계 기준이. 근데 세법에서는 퇴직연금 충당금이라는 게 있다는 거야. 기업회계는 인정하지 않지만. 근데 여러분들 여기 여기 요, 요게 지금 요거 확정기여형, 아니 확정급여형, 확정급여형 퇴직연금이거든요. 확정급여형 퇴직연금인데 확정급여형 퇴직연금은 우리 외부 외부 금융기관에 예치하잖아. 그러니까 얘는 얘는 외부 거래, 외부 거래. 그러다 보니까 얘는 신고조정이라는 얘기야. 기업회계가, 기업회계가 인정하지 않을 뿐이지. 자, 일시상각 충당금이나 압축기장 충당금도 배운 적 있어요? 없어요? 없죠. 요것도, 요것도, 예, 기업회계 기준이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 기업회계 기준이. 세법에서는 일시상각 충당금이나 압축기장 충당금을 비용 계상하면 손금으로 인정해주겠대. 근데 기업회계 기준을 적용받는 회사는 일시상각 충당금이나 압축기장 충당금 회계 처리 못하거든? 세법에서는 장부의 비용 계상하면 손금 인정해준다고 하면서 근데 기업회계는 또 안 된대. 그런 것들은 신고조정을 허용한다. 이걸 우리가 임의 신고조정이라고 얘기해요. 예, 세법에서는 장부의 비용 계상하면 손금 인정해주겠다는데 기업회계 기준상 비용 계상할 수 없는 경우는 예, 신고조정을 허용하는 것을 우리가 임의 신고조정이라고 얘기하고, 예, 법인세법상 준비금, 예, 보험업법인의 책임, 책임준비금, 비상위험 준비금, 비영리법인의 고유목적사업 준비금과 조특법상 준비금. 우리 준비금 배운 건 저거밖에 없어요. 이익준비금. 그리고 우리는 보험업법이 아니니까 뭐 책임준비금 이런 거 시험 안 나와. 비상위험 준비금 이런 거 시험 안 나오지. 비영리법인도 아니니까 고유목적사업 준비 이런 것도 시험 안 나오지.
그래서 준비금 거의 시험에 안 나와요. 예, 얘는 이제 잉여금 처분에 의한 신고 조정이 가능하대요. 예, 뒤에 나오긴 나옵니다. 근데 별로 중요하지 않다고 보시면 되고. 음. 자, 우리 교재에 감가상각비, 상각평가 대손에서 예, 감가상각비는 그 국제회계 기준을 적용하는 회사의 경우, 법에서 정하는 경우에는 예, 신고 조정을 허용한대. 국제회계 기준을 적용하는 회사의 경우 음, 감가상각 의제 대상 법인의 의제상각액과 업무용 승용차의 감가상각비는 예, 신고 조정, 그러니까 신고 조정도 일부 있다. 일부 있다. 요건 뒤에서 나올 거예요. 뒤에 따로. 채권의 대손금, 대손금도 강제 대손이 있고 임의 대손이 있어요. 근데 소멸시효 완성분 같은 경우는 예, 신고 조정 사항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몇 가지는 신고 조정도 있다 이런 얘기고, 예, 감가상각자산의 뭐 즉시상각, 재고자산, 유형자산 및 주식 등의 평가손실, 소액미술품의 취득가액 즉시 손금산입 이런 것들도 장부의 비용 계상해야지만 손금 인정이 된다. 결산조정이라는 얘기입니다. 해당 사유가 발생한 해에 속한 사업연도에만 장부의 비용 계상했을 때 손금 산입이 가능하다 하고 나온 거예요. 이런 것들은. 여기서 좀 이해가 안 가는 부분들은 뒤에서 아예 파트가 또 나, 따로 나오니까 지금 여기서는 어쨌든 예, 우리 크게 보면 결산조정은 뭐다? 결산조정은 충당, 준비, 상각, 평가, 대손이고, 결산조정은 손금으로 인정받으려면 어디에? 장부에 비용 계상해야지만 손금 인정이 되고, 그지? 장부에 비용 계상하지 않으면 손금 인정이 안 되고, 나중에 세무조정도 된다 안 된다? 안 되고, 경정청구도 안 되는 걸 우리가 무슨 조정? 결산 조정이라고 한다. 그거 이제 잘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음, 여기까지 해서 일단 결산조정과 예, 신고조정은 끝났고요.